여러분, 저 바둑이 딱 야매로 배운 수준이고요. 수영도 딱 야매로, 당구 얼마 칠까요? 200. 골프 몇 개 치나요? 95개. 금방 나오죠? 바둑 몇 급인가요? 4급. 딱 야매죠. 야매가 빨리 배우지만 넘어서질 못하죠. 그걸 넘어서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정석이 필요하죠. 여러분도 주식을 어떻게 배웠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laughs> 여러분, 제가 왜 주식 강의 할 수 있는 줄 알아요? 제가 주식 정석으로 배워서 그래요. 되게 잘 배웠어요. 자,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야매가 아니라 정석은 결국 뭐냐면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는 정형화된 방식이다. 정석을 한번 배우는 건데, 정석은 여러분 누구한테 배우겠습니까? 맞죠? 사수가 중요하죠. 그럼 우리 현실에 사수가 없다면 책으로 소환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 유명한 인간들이 왜 유명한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지 소로스부터 가보죠. 왜? 전 저 사람이 제일 재밌어요. 소로스 들어봤다. 아시겠지만. 자, 우리 한번 얘기해 봅니다. 난 소로스 아시죠? 소로스 아시죠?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유태인이죠. 예. 예? 공격적이고 aggressive하고. 예. 소로스 하면 대부분이 뭐라 그래요? 악마 같은 새끼라고 그러죠. 남의 피눈물을 빨아먹는 버러지 같은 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자, 한번 소로스의 본질을 한번 가보자라는 거죠. 저는 소로스를 아주 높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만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면이 있죠. 그래서 퀀텀 펀드에서 저는 저 때 제일 유명했대. 제가 이제 90년대 때 사실 저는 올디시하죠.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까지 했었으니까. 저 때는 피터 린치였습니다. 제일 잘 나갔던 거. 그건 이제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소로스가 나오는데 저는 이 말이 너무 멋있어요. 나를, 얘가 말합니다. 나를 금융적, 박애주의적, 철학적 투기꾼으로 불러달라. 네, 투기꾼! 이것도 마음에 들죠. 그죠? 우린 투자를 하고 온 사람들은 아니죠. 그죠? 우린 투자로 뭘 해볼 사람은 전혀 의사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투기죠. <laughs> 자, 그 다음 뭐냐면 금융적인데 박애주의적이고 철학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뭐가 얘가 금융적인지, 도대체 왜 얘가 박애주의적인지, 도대체가 얘가 철학적인지 한번 쫓아가 보죠.